오늘 말씀을 보면 어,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아 세움을 받자마자 아, 블레셋이 전쟁을 걸어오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블레셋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왔다. 이 십칠 절에 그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십칠 절 표현 속에 담겨진 블레셋이 다윗을 생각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찾으러라고 하는 표현은 뭡니까? 내 거니까 내가 찾아서 내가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블레셋이 다윗을 아주 만만하게, 아니 아주 쉽게 다윗을 생각한 거지요. 블레셋이 군대를 데리고 올라가기만 하면 다윗 정도는 아주 쉽게 제압하고 이스라엘을 자기들의 땅으로 만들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윗을 찾으러 올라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십시다. 왜 블레셋이 다윗을 이렇게 쉽게 생각할까요? 예, 다윗이 사울의 창을 피하기 위해, 살아남기 위해서 블레셋으로 일종의 망명을 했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 가서 의탁하지요. 나 좀 살려달라고. 아각 왕이 그 다윗을 받아줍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지역에서 살아남아서 함께 뭔가를 도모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때 다윗과 함께 했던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망명을 오니까 다윗을 따라온 사람들이 있었죠. 블레셋들이 그 그때의 다윗의 모습과 함께했던 사람들을 떠올리면서, 아, 이때가 다윗을 쳐가지고 승리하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나라를 아주 끝장내 버리자, 이런 생각을 하고 다윗을 찾아서 다 올라온 겁니다. 다윗을 찾으러 올라온 거예요. 다윗을 쉽게 생각한 것이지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는 다윗이 놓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걸 오늘 말씀에서 발견합니다. 블레셋이 다윗을 너무 쉽게 생각했지요. 근데 쉽게 생각했던 것들은 망명 왔던, 패자로서 도망왔던 다윗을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 블레셋이 그때 다윗의 모습만 생각한다면 너무나 귀한 것을 놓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에게 있는 그 귀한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블레셋이 놓치고 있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에도 꼭 있어야 되는 모습이라고 하는 거지요. 근데 다윗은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윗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꼭 가져야 될 그 신앙의 모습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십시다. 우리 십구 절 말씀 읽고 이십이 절 말씀을 읽습니다. 자, 십구 절 말씀 읽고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읽습니다. 이십이 절이 아니고 이십삼 절입니다. 자, 우리 십구 절 먼저 읽습니다. 자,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제 우리 이십삼 절로 갑니다. 읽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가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아멘. 자, 우리가 십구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예, 블레셋은 한 가지 놓친 것이 있었죠. 바로 다윗과 함께 하시는 만군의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 만군의 하나님을 얼마나 얼마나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다윗의 믿음을 생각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런 생각을 합니까? 다윗이 망명했던 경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사울이 왕이었을 때 블레셋과 전쟁을 하죠. 근데 전쟁에 나아가면 자꾸 졌습니다. 그때 무슨 생각을 합니까? 법궤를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나아가 싸우면 승리하리라 생각을 했었죠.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법궤를 가지고 나아가 싸웠지만 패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은 적, 빼앗긴 적이 있었습니다. 블레셋이 빼앗은 것이죠. 그때 그 법궤를 빼앗은 블레셋은 기고만장하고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빼앗은 법궤를 어디다 갖다 둡니까? 예, 자기들의 신당에다가, 우상 숭배하는 그 신당에다가 갖다 둡니다. 근데 하룻밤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법궤를 갖다 놓았던 그 신당에 세워놓았던 우상들이 넘어지는 거죠. 예, 반복해서 넘어집니다. 그래서 손이 부러지고, 예, 우상이 망가지는 일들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가 두려워가지고 결국 내다 버리다시피 하면서 그 법궤를 처리한 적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걸 망각했던 것 같아요. 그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고 있음을 이 블레셋 사람들은 간과하고 있었고, 다윗이 얼마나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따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도 그들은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블레셋 사람들은 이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십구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읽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어떻게 도우시고 다윗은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했길래 이런 놀라운 결과, 즉 블레셋을 쳐부수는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우리 십구 절을 한번 보십시다. 거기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여쭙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쭈어 이르되, 그렇죠? 예.
하나님께 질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여쭙는 것이죠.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나게 생겼는데 하나님, 제가 올라가서 싸우리이까? 내 손에 저 블레셋 적군들을 넘겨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승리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고 기도하고 간구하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제목에 응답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내 인생이 잘 되고 잘 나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 여쭙는 그 신앙의 모습을 간구할 때가 많이 있어요. 내가 해도 척척 잘 되니까. 삶의 영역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밸런스를 맞춰야 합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가 잘 될 때든지 못 될 때든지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우리들의 그 신앙의 모습이 꼭 자리 잡고 있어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더듬는 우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십이 절에서 우리가 또 하나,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나중에 다, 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떻게 싸우라는 것을 설명해 주시는 내용이 이십삼 절에 나오게, 이십사 절까지 나오게 되는데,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뭘 말씀해 주십니까? 싸워서 승리할 수 있도록 싸우는 방법까지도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구 절에서는 싸워라. 그럼 내가 너에게 승리하게 해주시겠다. 그 말씀을 해주셨다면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는요. 어떻게 해주십니까? 싸우는 방법까지 말씀해 주세요. 이번에는 쳐들어가지 말고 뒤로 돌아 매복해 있어라. 그 뽕나무 숲을 속에 숨어 있으면 내가 먼저 앞서 나가 그들과 싸울 것이다. 근데 그 싸움의 소, 소, 그 소리가 어떻게 납니까? 뽕나무에서 사람 걷는 발자국 소리가 날 때 너희가 일어나 그들을 치라 말씀하시죠. 그걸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전투의 승리를 결정해 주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또한 싸우는 전략도 다윗에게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만 따라 나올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짜주신 전략을 백 퍼센트 신뢰하며 따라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뽕나무 숲속에 숨어 있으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었다면 다윗은 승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것을 그대로 믿고 숨어 있다가 예, 발자국 소리가 들릴 때 공격해서 아주 큰 승리를 거둡니다. 우리는 누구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보다 앞서가시는 대장 되시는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의지하면서 따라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 오늘 우리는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세상과 싸워 승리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가지고 있는 모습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큰 문제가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여쭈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았을 때 전쟁에 담대히 임하여 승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보다 앞서 나아가 다 블레셋 적군들을 다윗의 손에 붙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승리를 거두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 그런 의미에서 우리들은 이 다윗의 모습을 늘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께 여쭙고, 그렇죠? 예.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 될 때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를 도우시는, 아니 나보다 한 발 앞서 나아가 내 삶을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여쭙고 그 음성 듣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주의 손으로 부르셔서 새벽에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붙잡고 오늘도 다윗처럼 기도하는 저희들, 또 문제가 생기면 또 기도하는 저희들, 그 음성 듣고 순종에 움직여 나아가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 모든 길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따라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승리를 맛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